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한 남자는 불빛 속에 답을 찾으려 했습니다. 창원에서 일어난 방화미수 사건, 평범했던 법정에 특별한 재판이 열렸습니다. 말라붙은 입술과 굳은 어깨로 앉아있는 그는 여관에 불을 지르려 한 혐의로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일반적인 재판이라면 증거조사와 증인 신문이 이어졌겠지만
피고인, 왜 불을 질렀습니까?
살기 너무 힘들어서요. 빚도 많고 가족도 없고 불을 질러 저도 같이 죽으려고 했습니다.
법정에는 피해를 입은 대성장 주인 부부도 있었습니다. 늦게 도착한 국선 변호인조차 그의 사연을 제대로 듣지 못했습니다.
피고인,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지금부터 자살이라는 단어를 10번 반복해 보세요.
재판장님, 이의 있습니다. 이것이 재판 절차와 무슨 관계가?
변호인은 잠시만요. 피고인, 시작하세요.
자살, 자살, 자살. 자살, 자살, 자살자, 살자, 살자, 살자. 방금 당신이 말한 단어가 제게는 자살이 아니라 거꾸로 살자로 들렸습니다.
피고인에게는 처벌보다 회복이 필요합니다. 법은 사람을 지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을 집행하여 한 사람의 일생을 막는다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법은 사람을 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피고인에게는 처벌보다 회복이 필요합니다. 선고하겠습니다. 피고에게 징역 10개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합니다. 그리고 석방 후 이 책을 읽고 한 달 뒤에 법원 상담실로 오세요. 제가 직접 기다리겠습니다.
그의 울음은 죄인의 것이 아니라 살아야 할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그날의 젊은 판사 문형배, 지금은 헌법재판관으로 은퇴한 그의 실화를 재구성한 것입니다. 따뜻한 꼰대 록키박이 전해주는 세상 사는 이야기였습니다.